대박! 뭐예요? Jumping star fish! 똥꼬발랄 슈슈! 친구들 안녕! 슈슈예요. 오늘은 슈슈가 롯데월드 언더씨 킹덤에 놀러왔어요. 이곳에 엄청나고 재밌고 신나는 것들이 많대요. 아싸! 그럼 얼른 들어가 볼까요? 슝슝슝! 우와! <laughs> 친구들, 우후! 이것 봐요! 지금 슈슈가 방에서 너무 재미있게 놀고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쉬면서 조금 놀아야겠어요. 슈슈야, 큰일 났어. 해적 캡틴 갤리온이 우리의 마법 진주를 가져가려 하고 있어. 진주가 없으면 언더씨 킹덤은 해적들이 통치하게 될 거야. 슈슈야, 도와줘. 어떡해요, 친구들. 비비공주가 위험에 처했나봐요. 슈슈가 비비공주를 도와주러 가야겠어요. 이 바닷속에서 제일 똑똑한 고래 아저씨를 슈슈가 찾으러 가볼게요. 출동! 오, 여기가 인어공주 비비의 왕국 고래 아저씨! 짜잔! 친구들 보여요? 우리 고래 아저씨예요. 근데 진주는 어떻게 찾으면 되죠?
슈슈야, 내 지느러미에 미션 봉투가 있으니 어서 읽어보렴.
아, 저게 미션지요? 이건가요? 우와! 미션! 신비한 해적왕국 언더씨 킹덤에서 사진 속 장소들을 찾아 앨범을 완성하세요? 아! 여기 미션 봉투에 슈슈가 가야 되는 장소들이 이렇게 6군데나 있어요. 그러면 슈슈 화이팅! 출동!
슈슈야, 잘 부탁해.
친구들, 이렇게 깊은 바닷속에 놀러 왔어요. 오, 저기 문어 친구들이 물을 막 뿜고 있어요. 슈슈가 한번 이 물 사이로 막 가볼게요. 자, 슈슈 도전! 밑으로 통과할 거예요. 자, 우!
친구들! 아! 슈슈가 지금 넘어질까봐 이걸 잡았는데 세상에 돌고래였어요! 짜잔! 이렇게 미션 장소 중에 분홍색 돌고래 그리고 하늘색 돌고래가 있었는데 어때요, 친구들? 이 친구가 그 하늘색 돌고래 같지 않나요? 반갑다, 친구야! <laughs> 그러면 같이 사진 찍을게요. 같이 세주세요, 친구들. 하나, 둘, 셋, 찰칵! 예! 첫 번째 미션 성공! 슈슈 아주 잘 해내고 있는 것 같아요. 다음 장소도 한번 가볼까요? 어서 다음 미션 장소를 찾아야 될 텐데 큰일이에요. 오! 아이고! 왜? 어? 친구들! 여기 팬다랑 상어가 있어요! 어? 이거 미션 장소를 찾은 것 같은데요? 이것 봐요! 짜잔! 가족 사진관인가 봐요. 우리 친구들도 언더씨 킹덤에 와서 가족들이랑 예쁜 사진 남겨보세요. 그럼 슈슈도 한번 남겨볼게요. 하나, 둘, 셋! 이번엔 아래층으로 내려가 볼까요? 바로 이 submarine slide를 타고 내려가 볼 거예요. Submarine slide! <laughs> 우와, 엄청 커요. 대박. 뭐예요? 감사합니다. 오, 잠수함 안에 들어왔어요. 하나도 안 보여. 슈슈 발 보여요? 우와. 안녕. 출발. 으아. 우와, 무서워. 우와. 우후, 신난다. 안녕하세요. 우와, 엄청 신난다. 우와. 그러면 이번에는 어디로 가볼까요? 친구들, 저기 비비가 보여요. 비비랑 카이 왕자랑 방구쟁이 문어 무니도 보여요. 와! 오! 비비랑 카이 짜잔! 안녕! 잠시만. 분홍조개? 슈슈 여기 미션 장소인 것 같은데? 맞아요, 친구들! 짜잔! 자, 그럼 사진을 한번 찍어볼게요. 하나, 둘, 셋, 찰칵!
세 번째 미션도 성공했어요. 다음엔 어디로 가볼까? 저기 회전목마가 있어요. 우와! 놀이공원 오면 회전목마는 꼭 타줘야죠. 감사합니다. 우와! 슈슈는 빙글빙글 컵을 타볼 거예요. 롤로 감사합니다. 롤로. 이거 슈슈가 돌릴 수 없나? 우와! 돌아간다! 우와! 예! 우와! 엄청 어지럽네. 롤로 감사합니다. 재밌게 잘 탔습니다. 안녕, 태워줘서 고마워. 오, 친구들, 여기서 노는 친구들이 엄청 신나하는 목소리가 들려요. 어? 잠시만. 저거는 대박. 사랑아 놀자의 사랑이에요, 친구들. 슈슈가 사랑이 진짜 좋아하는데 여기서 만나다니. 아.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1대1, 1대1, 점핑 스탑 피시! 준비! 자, 지금부터 슈슈와 사랑이 대결, 사랑이는 꽃게, 슈슈는 망둥어 준비! 시작!
으쌰, 으쌰. 위층에 도착했어요. 아니, 여기는? 안녕, 비비공주, 그리고 카이 왕자. 친구들, 여기 사진 찍기 딱 좋은 곳 아니에요? 와, 미션! 맞다! 짜잔! 이것 봐요! 그럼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 하나, 둘, 셋! 찰칵! 예! <laughs> 두둔두둔. 어? 아! 돌고래 친구다! Hi hi! 저기 커플인가 봐요. 커플 돌고래! 분홍색도 있어. 귀여워. 여기 미션 장소인가 봐요. 한번 비교해볼까요? 그래, 역시 맞다, 맞다. 보여요? 분홍색 돌고래. 그러면 사진을 한번 찍어볼까요? 하나, 둘, 셋, 찰칵! 예! 이제 슈슈 한 군데만 남았어요. 아, 근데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여기 다 둘러본 것 같은데 못 찾겠어요. 너무 힘들어. 아.
슈슈야, 안녕?
돌고래가 말을 하는 건가?
로얄 아트 스튜디오에 찾아가서 곤경에 처한 인어공주를 구해주면 인어공주가 마지막 미션 장소를 알려줄 거야.
예!
고마워, 돌고래!
내가 데려다 줄게. 하나, 둘, 셋.
우와, 여기 로얄 아트 스튜디오에 도착했어요. 보여요, 친구들? 야! 비비야, 슈슈가 얼른 구해줄게. 쑥싹쑥싹. 그럼 한번 바닷속으로 풀어주러 가볼까요? 살려주세요. 얍! 친구들! 여기, 여기. 우와! 슈슈가 그린 인어공주 비비가 이렇게 크게 나왔어요. 안녕!
슈슈야, 날 구해줘서 고마워. 마지막 미션 장소를 알려줄게. 바로 예쁜 분홍색, 파랑색 돌고래들이 있는 길 알지?
응!
그 길을 쭉 걷다 보면 패밀리존이 보일 거야. 거기가 바로 슈슈가 찾는 미션 장소야.
예! 알려줘서 고마워, 비비야. 비비 덕에 살았다. 비비짱! 우와! 여기 이렇게 돌고래들을 쭉 따라서 가볼게요. 아, 저기 있었구나. 여기다, 여기. 바로 이 분홍색 장소. 이렇게 꽃이 있는 똑같죠? 마지막 장소. 그럼 친구들 같이 카운트다운하고 사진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찰칵! 예! 그럼 빨리 좋은 소식을 고래 아저씨한테 전하러 가야겠어요. 가자! 슈슈 미션 성공! 고래 아저씨, 슈슈가 사진 앨범을 완성했어요.
슈슈야, 고마워. 슈슈 덕분에 마법의 진주를 찾게 됐어. 마법 진주는 바로 이 앞에 있단다.
우와! 마법의 진주다! 친구들 덕분에 찾을 수 있게 됐어요. 너무너무 고마워요. 그래서 슈슈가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이벤트도 준비했어요. 언더씨 킹덤에 초대권을 드릴 건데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이메일과 여기 오고 싶은 이유를 남겨주세요. 그럼 슈슈가 추첨을 통해서 나눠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친구들, 언더씨 킹덤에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 안녕!